제목 소년이 온다 Human Acts. 작가 Han Kang.
제1장 어린 새 동호야, 네가 죽은 지 며칠째야. 도청에 남은 시신들 사이를 헤매 너를 찾고 있는 나를 보고 있니? 정대 누나가 날 불렀어. 15살 중학생이던 네가 왜 여기 누워 있어야 했을까? 계엄군 총탄이 날아오던 날 너는 왜 도망가지 않았니? 친구를 부축하고 쓰러진 마지막 매일 죽음과 마주하게 되었지. 살아남은 자의 죄책감이 무거워 숨쉬는 것조차 미안하더라. 제2장 검은 숨. 정대야, 나는 네 혼이 되었어. 육신을 떠난 영혼의 시선으로 광주의 참상을 지켜보고 있지. 살아있는 자들이 부럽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안타깝기도 해. 그들의 고통 알기에 죽은 게 나을지도 몰라. 도청의 사람들이 하나둘 죽어가 마지막 새벽에 총성이 울리고 항복하라는 방송이 나오는데도 끝까지 싸우다 쓰러져 갔네. 영혼들이 모여 이야기를 나눠 왜 우리가 죽어야 했는지. 민주주의를 위해 싸웠다는 게 죄가 되는 세상이 원망스러워. 제3장 7개의 뺨. 은숙씨, 당신은 살아남았구나. 출판사 편집자로 일하며 검열과 싸우고 있다고 들었어. 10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싸워. 표현의 자유를 억압받는 현실. 그날의 진실을 알리려 해도 모든 것이 차단되고 막혀있지. 고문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해. 자백을 강요받던 그 순간들, 7번 뺨을 맞고도 일어서 검열관과 대치하며 버티는 당신, 그날의 동지들을 잊지 않았구나. 제4장 새와 피.
진수형 감옥에서 보낸 시간들, 고문실에서 당한 일들을 기억해. 사람이 사람에게 할 수 없는 잔인한 폭력 앞에 무너졌었지. 인간의 존엄이 짓밟히고 석방된 후에도 트라우마는 계속돼. 악몽에 시달리고 불면증에 괴로워 정상적인 삶으로 돌아갈 수 없는. 그래도 증언을 멈추지 않아. 죽은 자들의 명예를 회복하려 끝까지 싸우겠다 다짐했지.
제5장 밤의 눈동자. 선주야, 네가 살아있다면 마흔이겠구나. 동우를 찾아 헤매던 그 소녀가 이제는 중년의 여인이 되었겠지. 그날의 기억을 안고 살아가며 환청과 환각에 시달리다가 정신병원에 있다고 들었어. 살아남은 자의 고통이 얼마나 큰지. 매년 5월이 오면 광주로 가 망월동 묘역을 찾는다고 하던데 혼자 남은 슬픔을 토해내겠지. 그때 왜 도망가지 않았을까? 왜 끝까지 남아 있었을까? 살아서 증인이 되어야 한다는 사명감이 너를 붙잡았구나.
제6장 꽃핀 쪽으로. 엄마 나 동우예요. 죽은 아들이 당신께 말을 걸어요. 30년이 지났는데도 아직 나를 기다리고 계시는군요. 매일 밥상에 수저를 하나 더 놓고 돌아올 아들을 기다리시는 엄마. 혹시나 하는 마음 문을 열어두시네. 망월동에 묻힌 내 무덤에 매주 찾아와 꽃을 바꿔주시는 당신의 모습이 가슴 아파요. 이제는 놓아주세요, 엄마. 나는 꽃이 된 쪽으로 갔어요. 평화로운 곳에서 기다려요. 언젠가 다시 만날 그날까지. 에필로그. 작가인 나는 광주를 마주한다. 5월의 기억을 더듬으며 그날 죽은 소년들을 떠올려 이야기를 쓰기 시작했어. 폭력의 역사는 반복되고 국가 권력은 진실을 은폐. 그러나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는 한 역사는 결코 사라지지 않아. 소년이 온다. 매년 5월이면 우리의 양심을 두드리며 잊지 말라고, 기억하라고.
작가의 생각과 메시지. 한강 작가는 소설을 통해 80년 5월 광주 민주화 운동의 참상과 그 이후 생존자들의 트라우마를 섬세하게 써간다. 평범한 사람들, 특히 어린 소년 동호를 중심으로 죽은 자와 산 자의 목소리를 교차시키며 그날의 진실을 복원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존엄성이 어떻게 지켜질 수 있는지를 묻는다. 망각에 맞서는 기억의 힘, 침묵을 깨는 증언의 용기를 통해 역사적 상처를 치유하고자 한다. 우리에게 인간다움의 의미를 성찰하게 한다.